전 세계적으로 한국의 문화가 인기를 끌면서 관심에 그치지 않고 한국에 방문을 하거나 한국어를 배우는 외국인들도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한국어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면서 수요가 늘어나게 된 직업이 있는데요. 바로 한국어 교사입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한국어 교사가 하는 일, 전망과 현실, 취업처, 그리고 자격증 취득 방법까지 자세하게 소개해 드릴게요. 한국어 교원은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국어를 가르치는 일을 하는데요. 언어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 한국의 문화와 역사, 문학 등 다양한 측면을 가르치고 있어요. 지난해 외국인이 응시하는 한국어 능력시험 응시자는 사십일만 칠천팔백 명으로 크게 늘어났고, 인도, 러시아, 베트남, 태국 등 일부 나라에서는 한국어가 제이 외국어로 채택이 되기도 했는데요. 지난해 태국 대입시험에서는 제이 외국어로 한국어를 응시한 학생들이 오천 명에 육박했고 중국어 응시생 다음으로 많았다고 해요. 정부는 해외에서도 누구나 쉽게 한국어를 접할 수 있도록 세종학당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칠 년까지 삼백 곳 이상으로 확대하겠다는 계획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많은 나라에서 한국어를 제이 외국어로 지정하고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도 커짐에 따라 한국어와 한국에 대한 문화를 배우려는 학생들도 늘어날 텐데요. 한국의 문화, 경제적 영향력이 커지면서 한국어 강사로서의 경력을 쌓는 것이 미래의 유망한 직업으로 여겨질 수 있겠습니다. 한국어 교육에 대한 수요는 이십 년 전에 비해 열세 배 이상 늘어났지만 노동 조건은 크게 달라진 게 없다고 볼 수 있는데요. 대학 부설기관이 한국어 교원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응답자 구십일 점 팔 퍼센트가 석사 이상의 학위 취득자이지만 이백 미만의 월급이 대부분이라고 합니다. 주당 노동시간이 열다섯 시간이고 계약기간이 짧기 때문인데요. 국내에서는 다문화 사회가 일반화됨에 따라 다문화 가정을 위한 정부의 지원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유학생이나 어학연수생을 대상으로 하는 한국어 교육의 수요도 늘어나고 있는 만큼 처우 개선이 시급한 시점입니다. 국내 취업으로는 대학교 어학당, 다문화 가족지원센터 및 사회복지기관, 그리고 초중고등학교가 있는데요. 외국 기업 임직원을 대상으로 한국어 강의를 하는 기업체 출강도 가능합니다. 해외 취업으로는 세종학당과 한국국제협력단이 있고 화상 강의 플랫폼을 이용하여 한국어 수업을 진행하거나 사설 어학원도 있어요. 국내 구직 사이트를 이용해서 정보를 찾을 수도 있지만 국립국어원 한국어교원 홈페이지나 다누리 홈페이지, 국제한국어교육자협회의 채용 공고도 확인해보시면 좋습니다. 한국어 교원 자격증은 일 급, 이 급, 삼 급으로 나뉘는데 급수에 따라 취득 방법이 달라요. 삼 급을 취득하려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대학에서 부전공으로 필수 학점을 이수하여 학사를 취득하거나 백이십 시간의 양성과정을 통해 필기시험과 면접을 합격하여 자격증 취득을 할 수도 있고요. 이 급은 외국어로서의 한국어학 전공으로 학사 취득과 함께 필수 교과목을 이수하면 됩니다. 그리고 일 급은 이 급 취득 후에 오 년 이상의 경력과 이천 시간 이상의 경력이 있다면 승급이 가능해요. 이 급과 삼 급을 놓고 어떤 걸 취득하는 게 더 효율적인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학사를 거쳐 석사 이상으로 학력을 갖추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삼 급보다는 이 급을 취득하는 게 유리합니다.
한국어교원 이 급은 학점은행제를 이용해서 취득할 수가 있어요. 학점은행제는 대학과 동등한 자격으로 학위를 취득할 수가 있는데 수업을 듣는 과정이 전부 온라인이라서 직장과 병행이 가능한 학위 취득 제도예요. 대학처럼 출석, 중간 기말고사 시험, 레포트 과제 등 점수를 받을 수 있는 평가 항목이 있고 백 점 만점 기준으로 채점이 되는데요. 출석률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고 상대평가 환산 점수로 육십 점 이상이면 과목이 수료가 됩니다. 이 급 자격증 취득에 필요한 과목은 총 열다섯 과목인데 이 중 열네 과목이 이론 과목, 나머지 한 과목이 실습 과목이에요. 자격증 취득 시 가장 중요한 점이 있는데 자격증 과목인 열다섯 과목만 이수를 하는 게 아니라 학위 취득하는 과정에서 과목을 이수해야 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학습자의 최종 학력에 따라 커리큘럼이 달라질 수가 있는데요. 학사 미만의 학력이라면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학사학위 과정으로 한국어교원 이 급을 취득해주시면 돼요. 만약 대학에서 따로 이수한 학점이 있다면 전적대를 끌어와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추가로 일반이나 교양학점은 자격증이나 독학사를 이용해서 빠르게 학점을 채울 수도 있어요. 최종 학력이 학사라면 타전공으로 진행하면 되는데요. 복수전공의 개념으로 새로운 학위를 취득하는 과정입니다. 타전공은 전공 사십팔 학점만 채우면 되는데 자격증 취득에 필요한 열다섯 과목이 전필과 전산으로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학사를 취득하기 위해 필요한 한 과목만 더 추가로 이수하면 됩니다. 그리고 실습 과정도 궁금하실 텐데요. 실습을 수강 신청하기 위해서는 선이수 과목 조건을 충족해야 돼요. 실무를 배우기 전에 이론 과목을 먼저 이수해야 되는데 선이수 과목으로 정해져 있는 여덟 과목을 이수해야 실습을 할 수가 있어요. 현재 이천이십사 년도 이 학기 기준 외국어로서의 한국어 교육 실습 과목은 온라인 화상 수업으로 실습 세미나를 출석할 수가 있는데요. 온라인으로 가능해서 피씨만 있으면 전국이나 해외에서도 실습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직접 출석을 희망하신다면 오프라인으로 과목을 신청할 수도 있어요. 실습은 모의 수업과 참관 수업으로 진행이 되는데 교육기관에 따라 다를 수도 있겠지만 지도안 작성 연습과 외국인 학습자를 대상으로 하는 모의 수업 등의 커리큘럼으로 진행이 됩니다. 이론과 실습 과목을 모두 이수했다면 학점은행제에서 학점으로 인정받기 위한 학점 인정 신청을 해야 되는데요. 학위 취득 칠십오 일 전에 미리 학습자 등록을 하고 이수 완료되는 대로 학점 인정 신청을 하신다면 문제없이 학위 신청까지 할 수가 있어요. 이러한 행정 절차는 분기별로 신청이 가능해서 신청 기간을 미리 확인해 보셔야 되는데요. 담당자와 함께 진행하신다면 담당자의 안내에 따라 미리 접수를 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의 전망이 더욱 기대되는 한국어 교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더보기란이나 댓글에 상담 링크를 통해 문의 남겨주시면 됩니다.